가족 영혼을 위한 세 달간의 묵상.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 하신 일 101가지 82번째. 예수님은 우리가 시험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신다. 예수님은 우리 가족이 시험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신다. 예수님은 우리 자녀가 시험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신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입니다. 뜻밖의 시험을 당할 때 우리는 항상 큰 충격을 받습니다. 그 충격이 너무 커서 심장박동은 빨라지고 망설임과 죄책감까지 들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시험 받는 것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행스러운 점은 우리가 만나게 될 모든 시험에 대해 유일한 구세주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몸소 시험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 예수님은 금식하며 기도하기 위해 광야로 나가셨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은 세 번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세 번 시험을 받으실 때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의 시험을 물리쳐 이기셨습니다. 히브리서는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귀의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은 우리가 날마다 만나게 되는 시험과 싸워 이기도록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시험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가족이 시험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자녀가 시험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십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시냇가에 심은 행복한 나무입니다.